여기가 이백 평인데 거의 사십 분을 줬어. 사십 분. 수박 잡아 돌리는 시기가 나와요. 한 달 되면. 잡아 돌렸을 때 약하면 물로 막 세력을 좀 올려줘요. 속이 꽉 차고 무게가 나가고 식감이 나중에 좋아지지. 그리고 잎이 두툼하니까 건강하니까 수박도 잘 키워져. 칼마그가 흡수가 좋고 난 좋더라고. 농사 짓기가 편하더라고, 칼마그가. 안녕하세요. 논산 부적에서 수박 농사를 짓고 있는 강희덕입니다. 수박 면적은 열다섯 동 이렇게 하고 있어요. 수박 농사는 직장 다니다가 힘들어서 농사를 짓게 된 경우인데 주위에 형님들이 수박 농사를 짓고 있었어요. 그래서 농사 접하기가 편해가지고 처음에 수박을 배웠죠. 수박 농사 짓다 보면 미리 미리 예측을 하고 일을 해야 되는데, 초보 때는 일머리도 모르고 기술도 없고 주위 형님들이 와서 뭐 해라 뭐 해라 할 때 하니까 항상 늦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일을 뒷북을 쳤어. 일을 두 배로 했어요. 한 번 할 걸 두 배로 힘들게 했어. 식구랑 엄청 힘들게 배웠어요. 그러다가 농사를 저보고 계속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이제 미리미리 하니까 병도 없고 괜찮더라고요. 뭐든지 미리, 약도 미리. <laughs> 심을 때는 다른 별다른 걸 안 줘요. 그냥 맹물로 관주해주고 키운 다음에 밑거름이 들어가 있으니까 잘 커요. 그러다가 수박 잡아 돌리는 시기가 나와요. 한 달 되면. 여기서 심어가지고 쭉 보내면 금방 저 끝에가 금방 다 버리잖아요. 그래서 땡, 한번 당겨줘. 세력 좀 올릴 겸 해서 이렇게 돌려줘요. 잡아 돌렸을 때 약하면 물로 막 세력을 좀 올려줘요. 그렇게 하고서나 수정시키고, 수정이 됐다. 그때 이제 삼일일 한번 밀어주고, 그 다음에 또 이십, 이십 주고, 예를 들어 십, 십, 뭐 삼십 가리 그런 주고 이제 섞어가서 이제 계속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난하더라고. 예를 들어서 이십, 이십, 이십에 이십을 주는데 좀 빨린다, 약하다 그러면 거기서 삼일일을 섞어요. 질소가 좀 더 있으니까. 또 이제 과적으로 좀 더 주고 싶다 그럼 거기서 이십, 이십에다가 가리 쪽 뭐 일일삼이라든가 뭐 그런 걸 섞죠. 이제 요 수박은 이십, 이십, 이십을 베이스로 한, 놓고 삼일일을 섞든 일일삼을 섞든 그렇게 주고, 나중에 이제 중간중간 칼마그 단단히 속이 꽉 차고 무게가 나가고 식감이 나중에 좋아지지. 그리고 잎이 두툼하니까 건강하니까 수박도 잘 키워져. 이파리가 종이딱처럼 얇으면 수박도 못 키워요. 특히 잎이 이렇게 만졌을 때 막 사그작 사그작 이렇게 두툼해야 된다고. 뭐든지 양분이 빠지면 칼슘을 주든 뭐를 줘도 마찬가지 먹는 건데, 저는 칼마그가 흡수가 좋고 난 좋더라고. 농사 짓기가 편하더라고, 칼마그가. 뭐든지 꾸준히 써야 상태를 알고 조절을 할 수가 있지, 매일 이거 줬다 다른 제품 줬다 막 혼용하면 나중에 머리 복잡해져. <laughs> 혼동이가. 그래서 뭐가 잘못됐을 때 내가 뭘 줬으니까 다음에는 줄인다든가 뭐 안 줘야 되겠다든가 뭐 그런 게 있지요. 처음에는 누가 좋다 뭐 장사꾼이 막 와요. 그럼 막 사서 썼어. 매일 혼나요. 귀가 얇다고. <laughs> 뭐가 좋다고 하면 나 농사 잘 지기 위해서 막 사서 써요. 그런데 역효과가 나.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막 이것저것 넣어버리니까 여기 밭에서도 엉겨버리고, 그래서 정리를 했지요. 아, 한 제품으로 가서 꾸준히 써보자. 내 걸 만들어 보자. 이게 지금 유월 초, 유월 오일에서 십 일 출하할 수박인데 지금 거의 팔, 구십이에요. 팔, 구십. 앞으로 한 이십 남았는데 일, 이 킬로그램는 더 불지 않을까. 최고의 제품이에요. 칼마그가. 밑으로 더 주고 제품도 싸고 효과는 업이고. 그러니까 저는 돌아가면서 엽면 시비를 해줘요. 거기 칼슘 들어있지, 마그네슘 들어있지, 안 딸리잖아. 엽면 시비 할 때는 사십 그램, 밑으로 줄 때는 뭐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줘요. 상황 봐서. 아, 틀려요, 제품이. 입이 두툼해져. 그걸 치면. 엽면 시비. 저는 엽면 시비를 강추를 하는 사람이에요. 밑으로 줘도 먹긴 먹되 이 흡수가 빨라요. 엽면 시비를 해주면. 저는 새벽에 해요. 그리고 바빠서 못 주면 저녁에 하고, 거의 새벽에. 이슬 있을 때 뿌려주면 온도가 살살하면서 흡수가 빨라요. 근데 저녁에 치면 문을 내리고 가야 되잖아요. 그 습이 있잖아. 그러면 거기서 병이 생겨요. 습이 있으면. 근데 요런 게 날 이제 올라간 상태에서는 상관없지만 겨울에는 아침에 해주는 게 좋아요. 오전에. 물이 좌우에 다. 모든 작물도 마찬가지지만 그 적당한 게 참 어려운 거예요. 저도 처음에 배울 때 물만 많이 줘라 그러는 거예요. 물을 얼마큼 줘야 많이 준 건지 몰랐어. 그래서 이제 한 동을 시험을 했어요. 한 동을 뭐 처음에는 이십 분 줬다, 삼십 분 줬다 막 계속 올려봤어. 그랬더니 나중에 물 많이 준 게 크더라, 수박이. 이게 수박은 물로 크는 거예요, 다. 제가 작년에 비해서 더블로 줬어요, 올해. 올해 가물었잖아요. 가물은 거 비해서 생각을 해가지고 작년에 더블로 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잠깐 괜찮게 되더라고. 근데 올해 다른 사람들 보면 수박이 날씨 기온차가 심해서 거의 일, 이 킬로그램가 적게 컸다 가더라고, 평상시보다. 근데 저는 올해 물을 하여튼간 무식하게 줬어요. 여기가 이백 평인데 거의 사십 분을 줬어요. 사십 분 분수로. 예전에는 삼십 분 이렇게 줬거든요. 올해는 사십 분씩 기간을 좀 또 땡겼어요. 사 일에 한 번씩 주던 걸 삼 일에 한 번씩 사십 분씩 계속 줬어. 이게 올해는 이게 맞았지. 올해 많이 가물어가지고.